고수잎과 고수 씨앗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고수를 산스크리트어로는 다안야카라고 하거든요. 마른 것과 이제 마르지 않은 것으로 나타내서 설명을 하는데, 고수 씨앗 같은 경우는 떫은 맛과 쓴맛과 매운맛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뜨거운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소화하는 데는 가벼운 성질이 있고 기름진 성질이 있습니다. 이것이 배뇨를 촉진하고 열감이나 열감을 완화하고 목마름을 완화하는 작용이 있거든요.
आज सुबह एक ऐसी ऐसी बस हुई है, पेट में ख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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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जा रही है वहां पर घर से।
이제 근데 고수잎 같은 경우에, 고수잎이라고 하는 게 그 식물 전체죠.
हाँ मैं तो देख रखी जगह नहीं खड़ी नहीं जगह है।
식물 전체를 사용을 할 때 그 식물 전체에서는 단맛이 있고요. 그리고 특히 피타도샤를 완화하는 작용을 합니다. 그 차이를 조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맛의 차이가 있고, 작용에서도 고수의 식물 전체를 사용을 할 때는 특히 피타도샤를 더 완화하는 작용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एक बार ऐसे गए थे हम,
저희가 월간 특강에서 음식의 질을 주제로 강의를 했을 때 그 수업 같은 경우
एक बार ऐसे हम गए थे घर पे, सीट नहीं मिली।
어, 여러 가지 식재료에 대한 부분, 맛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다뤘거든요.
क्या हुआ, ये पकड़ा ट्रॉली में एक था, तो उसको मैंने साइड में लगा के मैं अपनी सीट ऊपर बैठी रहे
그래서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은 오셔서 그 수업을 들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और मैं खड़ा खड़ा गया। पता कैसे गया मैं खड़ा।